홀로 서는 사람은 좌절하지 않습니다. 홀로 선다는 것은 실패를 받아들일 줄 아는 것입니다. 실패는 때로 괴롭고 두렵지만 그 자체가 인생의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은 인생보다 실패를 통해 성장한 인생이 훨씬 더 깊고 풍요롭습니다. 실패를 받아들이는 마음, 그것이 곧 단단한 홀로서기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실패에도 시기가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 겪는 실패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시간과 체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노년에 이르러 맞는 실패는 그대로 무너질 확률이 큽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에는 때가 있습니다. 청춘의 열병처럼 사랑하지 못한다면 나이가 들수록 사랑은 더 어려워집니다. 왜냐고요? 그땐 마음보다 머리가 먼저 계산을 시작하니까요. 결혼한 뒤의 사랑은 달콤함보다 희생을 전제로 한 사랑입니다. 오래 갈수록 그 사랑은 말보다 행동이 중요해지지요. 하지만요, 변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그건 바로 사소한 즐거움을 놓치지 않는 것, 작은 기쁨 속에서 감사의 마음을 배우는 것. 이게 바로 삶을 사랑하는 방식입니다. 꿈을 향해 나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 묵묵히 앞으로 나아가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작은 즐거움마저 포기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를 감동케 일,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순간은 항상 거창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건네받은 따뜻한 말, 누군가의 진심 어린 눈빛, 햇살 아래 피어나는 작은 꽃, 그런 것들이 우리 삶을 지탱해주는 힘이 됩니다. 이건 치열한 경쟁사회 속을 살아가는 모든 청춘에게 드리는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성공을 향해 달려가는 그 길, 그건 결국 행복한 나를 위한 여정입니다. 실패도 괜찮습니다. 두려움도 괜찮습니다. 조금 느려도 괜찮습니다. 다만 어떤 순간에도 당신 자신의 행복을 포기하지 마세요. 그 마음을 지켜나가는 것, 그게 바로 홀로 선 사람의 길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실패를 껴안고 사소한 기쁨에 감사하며 나를 사랑하는 사람, 그가 진짜 홀로 선 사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비추는 마음 리셋입니다. 오늘도 불교의 지혜로 삶을 단단히, 마음을 부드럽게, 꿈나눔은 로또 일 등 복 많이 지어드리겠습니다. 성불하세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